혹시 또 이 강의를 들으시다가 먼저 해석을 듣고 싶은 시편 본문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고요. 아니면 구약 성경의 특정한 본문들 중에서 먼저 해석해 줬으면 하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보고 적용해서 다음 영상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히브리어 시편 읽기 시간입니다. 예, 오늘 읽고 해설해드릴 히브리어 시편 본문은 7편 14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읽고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ולא הקים כלי מוות היצב לדולקים יפעל. 네, 한 절 빠르게 읽었는데요. 먼저 전반절, 후반절 이렇게 나눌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전반절을 보면 동사가 히필 형태로 동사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기 바로 이 הקין이라는 낱말이 동사입니다. הקין이라는 동사는 이제 재밌죠. 지난 13절에서도 한번 언급된 적이 있었는데요. הקין이라는 동사는 쿤이라는 동사에서 왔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 쿤이라는 동사는 영어로 말하면 establish거든요. establish. 그래서 이제 establish니까요. 뭔가를 뭐 설립하다, 그 다음에 뭐 확립하다, 예, 그 다음에 뭐 확고하게 하다, 제정하다, 뭐 뭔가 확고하게 뭐 뿌리를 세우는 어떤 그런 동사로 쓰입니다. 그래서 시편이나 운문 같은 데 보면 이 쿤은 이제 천지창조와 관련된 본문에서도 이 쿤이라는 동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뭔가 세우고 굳건하게 하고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파생돼서 이 말이 prepare, 준비하다라는 말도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준비하고 설립하고 확립하고 뭔가 굳건하게 하기 위해서 뭔가 그런 의미장을 가지고 있는 낱말이 이 쿤이라는 동사입니다. 근데 이 쿤은 히브리어에서 불규칙 동사입니다. 그래서 가운데 이렇게 모음이 있잖아요. 예, 원래는 자음 세 개가 있어야 되는데 가운데 모음이 있어서 가운데가 자음이 없어서 이게 비었다라고 말해서 hollow 동사라고도 부르고요. 요거를 이제 요 가운데 자리를 아인 자리라고 불러서 얘가 아인 자리에 바브가 있으니까 불규칙 동사로 아인 바브 동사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아인 바브 동사인데 앞에 지금 자음이 해가 왔으니까 얘는 그냥 평범한 칼 형태가 아니고요. 히필 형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히필. 예, 그런데 이 아인바브 동사의 히필 완료는 이렇게 체레가 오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사실 이제 불규칙이어서 이제 외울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가운데 요드가 있는 것도 히필의 증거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הקי는 이제 쿤 동사의 히필 완료 3인칭 남성 단수.
기본 히필의 기본 형태다. 이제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뜻은 사실 이제 이 쿤동사가 칼로는 제가 알기로 안 나와요. 나와도 거의 안 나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히필 형태가 이제 준비하다, 그 다음에 뭐 굳건하게 만들다, 확립하다, 뭐 이런 의미로 헤킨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적용해 보면 그가, 자, 그는 이제 하나님이시겠죠. 그가 준비하신 거예요. 뭔가 굳건하게 딱 정해 놓으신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요? 자, 이게 먼저 튀어나왔는데요. 벨로네요. 벨로니까, 자, 베는 이제 접속사로 떼어내고요. 뒤에 오 요거는 이제 3인칭 남성 단수죠. 그러니까 여기 르는 뭐뭐를 위해입니다. 그러니까 그를 위해서 하나님이 딱 뭔가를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딱 뭔가 확립해 놓으신 거예요. 확고하게 해 놓으신 겁니다. 자, 뭘 해 놓으셨을까요? 클레 마베트. 자, 마베트는 이제 죽음이라는 뜻입니다. 죽음. 죽음의 클레를 해 놓으셨다. 자, 일단 여기서 이 클레라는 것은 지금 체레요드로 끝나고 있으니까 이 체레요드로 끝나는 것은 남성 복수 연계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클레의 원형이 뭐냐 하면 클리입니다. 클리. 재밌는 단어죠. 이 클리는 그릇, 뭐 도구, 그 다음에 악기, 다윗의 악기 할 때도 이제 이 클리가 사용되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인 의미는 어떤 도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도구다 보니까 뭔가 연장, 악기, 그릇, 다양한 것들로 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죽음의 도구를 그를 위해 준비해 놓으셨다. 죽음의 도구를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뭔가 무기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죽음의 무기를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자, 그럼 그 준비, 죽음의 도구, 죽음의 무기가 뭘까요? 뒤에 나오죠. 히차브라는 말이 나오죠. 자, 일단은 중간에 있는 요드는 이 명사가 복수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표시고요. 그 다음에 브로 끝났죠. 브로 끝난 것은 3인칭 남성 단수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히차들이겠죠. 이 여기서 이제 히차브는요, 화살입니다. 화살. 그래서 그의 화살들을, 그죠? 그러니까 앞에 나오는 죽음의 무기, 그러니까 클레 마베트와 평행되는 것이 바로 이 히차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시편은 평행법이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그의 화살들을, 자, 르 도클림, 또 전치사가 나왔네요. 여기서 르는 모모를 위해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모를 위해서요. 도클림. 자, 도클림이라는 말은 분사 형태입니다. 네, 저기다. 네, 이제 기본 형태가 달라크쯤 되겠죠.
달라크라는 동사에서 왔을 텐데 이 달라크는요, burn입니다. To burn. 그러니까 불태우는 거예요. 그런데 이 동사의 분사 형태는 기본적으로 꽃델이라고 하거든요. 꽃델. 그러니까 앞에 모음이 오, 홀렘으로 시작하면 얘는 분사형이 되는 겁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지금 홀렘으로 시작하고 있죠. 그러니까 분사인 거예요. 근데 뒤에가 히렉 요드 멤으로 끝났으니까 복수형이 됩니다. 왜 복수형이냐? 앞에 화살이 복수였어요. 히짜브 아까 요드가 복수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분사도 복수형이 된 겁니다. 그래서 불태우기 위한 화살들이죠. 여기까지 하면 자, 동사가 마지막 끝에 나오네요. 자, 동사 마지막은 이제 기본 형태네요. 미완료 ifr입니다. Ifr은 이제 파알이라는 동사에서 왔죠. 예, 가장 기본 동사죠. 파알이라는 것은 행하다, 만들다 뭐 이렇게 보실 것 같아요. 행하다. 그러니까 ifr이니까 이크톨이죠. 예, 그래서 그가 만들 것이다. 그가 행하신다는 거예요. 뭘 행하시느냐? 불태우기 위한 그의 화살들. 그러니까 만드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불태우기 위한, 뭔가 아마 불태우기 위한 화살이니까 이 화살이 그냥 화살이 아니고 불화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불화살을 만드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는 알게 됐네요. 클레마베트는 히짜브 르도클림하고 평행이 되네요. 그러니까 죽음의 무기는 곧 불화살이 되는 거죠. 불태우기 위한 화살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마지막으로 쿤 동사와 파알 동사도 지금 평행되고 있네요. 그러니까 죽음의 무기를 준비해 놓으신 것이고요. 불태우기 위한 화살을 행하시는 거니까 불태우는 것을 행하시는 거죠. 예, 그래서 불화살을 만든 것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불화살을 만드시고 죽음의 무기를 준비해 놓으셨다. 누구를 위해서요? 벨로 그를 위해서. 예, 회개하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 죽음의 무기를 준비해 놓으시고 불화살을 만들어 놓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에는 절의 끝에 원래 이제 칼 미완료의 기본형은 이크톨이잖아요. 이크, 히브리어 기초문법 할 때 나오는 거죠. 이크톨이니까 위에가 이렇게 오로 끝나야 됩니다. 그런데 절의 마지막에는 항상 요런 짝대기 표시가 있어요. 윗절에도 보시면 여기도 있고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절의 마지막에는 짝대기 표시가 있는데요. 끝부분을 이제 요거를 종지형이라고 해서 요 악센트를 실룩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절이 끝날 때 강세를 주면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강해지다 보니까 이 홀렘이 아로 더 강하게 길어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14절 다시 한번 읽고 해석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4절 ולו הכין כלי מוות, 그를 위해 그가 죽음의 무기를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הציב לדוקרים דולקים יפעל, 그가 그의 화살들, 불태우기 위한 그의 화살들을 만들 것입니다. 혹은 만드십니다. 혹은 만드셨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